옛날 중국에서 종을 만들 때는 아주 특별한 의식이 있었습니다. 뿔이 곧게 나고 잘생긴 소의 피를 종에 발라 제사를 지내야 했거든요. 어느 날 한 농부가 제사용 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소의 뿔이 조금, 아주 조금 비틀어져 있는 게 아니겠어요? 이란, 이 정도 비틀어진 뿔로는 제사를 올릴 수 없어. 반드시 완벽하게 곧게 만들어야 해. 농부는 소의 뿔을 바로잡으려고 이리저리 당기고 비틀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살짝만 건드릴 생각이었는데 점점 욕심이 나더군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완벽하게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다 보니 뿌드덕 뿔이 뿌리째 빠져버린 거예요. 어떻게 이런 일이. 결국 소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. 작은 흠집 하나 고치려다가 소 한 마리를 통째로 잃어버린 거죠. 이것이 바로 교각살우의 유래입니다. 사소한 결점을 고치려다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것을 잃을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답니다. 완벽을 추구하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적당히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법이에요.